영상을 볼 때 댓글이나 설명에 타임스탬프가 있으면 엄청 편하죠. 그런데 이제는 타임스탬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재생바를 구간별로 나눌 수 있다는 사실. 적용 방법은 간단합니다. 영상을 업로드할 때 설명란에 타임스탬프를 함께 입력해주면 됩니다. 이미 업로드된 영상의 경우에는 동영상 수정에서 똑같이 입력해주면 바로 적용됩니다. 단 여기서 입력할 때 몇 가지 규칙만 지켜주시면 되는데요. 첫 번째, 첫 타임스탬프는 무조건 000으로 시작합니다. 두 번째, 타임스탬프는 총 3개 이상이어야 합니다. 세 번째, 각 구간별 길이는 최소 10초입니다. 네 번째, 타임스탬프 제목은 세 글자로 시작해야 합니다. 앞서 말한 네 가지만 생각해서 타임스탬프를 적어주시면 재생바가 구간별로 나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